아니 이게 좀 아까부터 내가 느낀 건데 뭐 바람에 빠진 것 같아. 아니 이게 아 진짜 이거 바퀴 바퀴 끌리는 소리 나지?
뒷바퀴가 어.
그렇다니까?
아, 너무, 와, 장난 아니다.
이게 호수인데 그지? 바다가 아니고.
자기야, 진짜 이뻐. 와.
자기야, 나는 그걸 보며 갈 겨를이 없어.
응?
<laughs> 굉장하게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
와, 너무 이쁘다, 진짜.
그래, 자기가 좋으겠다.
<laughs> 음, 뭐야, 그.
자전거 보이면 자전거 바꿔야겠다. 자전거 갈래.
아, 여기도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어, Seaside
와, 진짜 그림의, 그림 같아. 와.
예쁘긴 하다.
와. 밤 되면은 음산해지지.
밤에는 <laughs> 귀신이 출몰하지.
밤에는 <laughs> 귀신이 나면.
우리 잠을 잘 수가 없지.
와.
거기에 약간의 양념을 더한 도마뱀까지.
도마뱀.
마뱀 이 새끼. 너무 어제 너무 어제 너무 무서웠다고.
꼬리 자르고 한 것도 대박이야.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이 여기 오니까 진짜 여행 온 것 같다.
마음에 들어요?
어, 어제까지만 해도 되게 제주도인 것 같아.
다행이네. 난 자기가 좋으면 다 좋아.
그랬어?
그럼 자기가 선택권이 없는 걸. 그냥 좋으면 좋은 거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지 자기야?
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된다니까.
아, 너무 웃겨. 아, 여기 직원들 숙소인가?
이게 바퀴가 나갔는지 잘, 잘 나아가질 않아 자전거가.
<laughs> 힘들어.
힘차게 페달을 밟고 있는데 왜지? 자기야.
어?
아, 없네. 가자. 미안 미안 미안. 없고 여기 절로 나오는 건. 다시 가자.
아, 너무 웃겨.
에이.
<clears throat>
안장 있는 새로운 자전거가 있을 줄 알았어. 그렇다고 저거 쇠, 쇠떼기 있는 데다가 자기 안 치면은, 아, 아 이게 선셋 그거?
어. 아, 오.
그래, 가보자.
그래.
아, 이게 설마 이거 이건
이게, 이게, 이게 풀.
이게 그 풀이라고 새로 생겼다네?
어, 아니네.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여기겠지.
아, 오.
아, 여기 좀 시원하다.
어.
와. 아, 정신 나갈 것 같은데?
<laughs> 나 이거 이따 동영상 보여줄게.
응?
정수리 부분. <laughs> 내가 방금 머리를 찍었거든.
어?
아니, 이따 보여줄게.
현실 뭐야?
머리를 찍었는데
어.
너 그거 있지?
어, 뭐라고? 어?
그 얼마 전에 우리 같이 티비 봤잖아.
어. 어.
어떤 남자가 머리 중간에 싹 다 밀고 민 건지 대머리인지 <laughs> 그걸로 해가지고 바디 프로필 찍은
어. 어. 아. 아, 김강규?
<laughs> 김광규 머리 같아.
아, 그거 같다고?
아, 너무 웃긴다 진짜. 어, 여기 오니까 진짜 오세요. 정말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아.
여기, 어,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느낌이 좀 다르다.
봐봐, 봐봐.
여기는 완전, 여기는 완전 저거야. 그냥 보고 있어.
그지? 어, 그래?
나도 눈으로 보고 있잖아. 카메라 말고.
어, 너무 예쁘다.
아, 이런 것도 풀빌라고. 아,
음, 근데 약간 그 사생활은 없다.
얘네는 그냥 아예 village가 그냥 이렇게 싹 리조트식으로 싹 깔려 있는 거고.
어, 그러네. 약간 대궐 같다, 진짜.
그냥 저거 같아. 약간 그 뭐지? 약간 이쁜 동네?
이쁜 동네?
이쁜 동네 느낌?
음, 예쁘다.
아니, 그, 길 끝까지 가보자.
음.
어, 이런 데는 그냥 사람 사는 건가? 근데 뭐 직접 막, 뭐 갖고 이런 게 있는데?
관리는 해야 되니까.
동네? 어.
뭐 보수공사라든지 뭐 이런. 아, 이쁘다.
뭐야?